3번이요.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시는데 얘가 지금 되게 복잡하게 되어 있네요. 2차식도 있고 2배각도 있고, 그죠? 근데 이렇게 묶어준 게 뭔가 이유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. 그지? 일단은 3sin x 마이너스 cosine x의 형태 중에 얘가 지금 코사인이 섞여 있으니까 이걸 어떻게 맞춰줄까 생각을 해야 되는데, 이 2배각부터 한번 풀어보겠어요. 2배각 풀면 어떻게 돼요? 마이너스 6 sin x cosine x 이렇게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얘는 8 sin x인데 x의 제곱 이렇게 나오지. 그럼 여기 코사인을 없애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? 아무튼 이런 생각이 드네. 얘를 제곱해서 요 형태 그대로 이 식을 만들어줄 수는 없을까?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그러면 플러스 여기 10을 10 sin x의 제곱 플러스 10 코사인 x의 제곱 이런 식으로 해주는 거죠. 그래서 마이너스 4 3 sin x 마이너스 코사인 x 이렇게 된다. 이런 모양으로 인수분해가 되면 되는 거지. 그지? 그렇게는 안 되나? 그러면 얘를 한번 보자. 그러면 18 sin 제곱 x 마이너스 6 sin x 코사인 x 플러스 10 코사인 x의 제곱. 이상한 데다 제곱을 했네. 그럼 얘는 요 모양을 맞추기 위해서는 3 sin x 마이너스 코사인 x의 제곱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얘는 9 sin x의 제곱 마이너스 6 sin x 코사인 x, 그죠? 마이너스 6 코사인 x 그 다음에 플러스 코사인 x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. 네, 그럼 이거 필요한 것만 갖다 쓰겠어요. 그럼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서 얘는 3 sin x 마이너스 코사인 x의 제곱 이렇게 되고, 남는 거 플러스 9 sin x의 제곱, 그 다음에 여기도 9 코사인 x의 제곱이 없네? 아, 이렇게 되는구나. 그러면 얘는 그냥 9로 변하면 되는구나. 아, 네. 네, 그렇게 해서 식을 풀면 다시 한번 정리하겠어요. 다시 처음부터 여기서 잘 보세요. 얘 전개한 건 알지? 얘를 이렇게 전개한 건 알아. 근데 내가 왠지 요 모양대로 인수분해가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해서 10을 sin x제곱 코사인 x의 제곱 이런 식으로 나눴어. 그래서 이렇게 얘랑 요 줄만 이렇게 정리해서 써봤는데 얘는 요 모양의 제곱의 형태니까 필요한 거는 9 sin x의 제곱 그리고 중간항 그 다음에 코사인 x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.
그러면 요 식에서 요만큼만 빼서 쓰면 나머지는 뭐가 나와? 사인이 sin x의 제곱 9, 코사인 x제곱도 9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이 식은 3 sin x 마이너스 코사인 x의 제곱 플러스 9 하고 처음에 주어졌던 식을 그대로 써서 플러스 마이너스 4 3 sin x 마이너스 코사인 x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된다. 그럼 얘는 묶으면 되겠다. 그치? 그래서 t를 묶으면 t의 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9라는 식이 나오고 얘는 t 플러스 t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7이 아니라 4구나. 미안해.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5 이렇게 나온다. 그죠? 그래서 얘는 t는 2일 때 5라는 최소값이 나온다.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잘 조심하게 생각하시면 최대 최소를 모두 구하는 거고, 게다가 3sin x 마이너스 cosine x가 t니까 얘는 합성을 통해서 최대 최소를 구하셔야겠다. 그죠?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? 3, 3, 9 플러스 1 루트 sin x 플러스 알파는 t 이렇게 바꿀 수 있죠. 그럼 얘는 루트 10 sin x 플러스 알파는 t니까 t의 범위는 마이너스 루트 10부터 루트 10까지 이렇게 됩니다. 루트 10이면 3.x잖아요. 3.xx니까 t가 2가 될 수가 있어서 일단 최소값은 5라는 거 맞다. 그래서 최소값은 5인데 이번엔 최대값을 구해야죠. 최대값은 2수가 가장 클 때니까 t가 뭐일 때가 가장 크겠어요? 네, 마이너스 루트 10일 때가 가장 크겠어요. 그죠? 뒤에 감수니까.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10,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5 이렇게 한 게 최대값이 되겠다. 계산하시면 10 플러스 4 플러스네요. 4 루트 10인가? 이렇게 되니까 얘는 19 플러스 4 루트 10 이렇게 된다. 그래서 얘는 최대에서 최소값을 빼는 거니까 19 플러스 4 루트 10에서 5를 빼면 14 플러스 4 루트 10 이런 값이 나옵니다. 네, 요 생각하는 게 조금 어렵다. 요거. 근데 요런 모양이 나온 가로를 쳤으니까 요걸 힌트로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네. 뭐 합성을 해도 잘 안 되고요. 이게 지금 2차, 2배각, 그 다음에 코사인 이게 다 섞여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인수분해 형태로 풀어야겠다라는 생각을 먼저 하시고 문제를 접근하시면 되겠어요.